김정 사장님 너무 이쁘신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봄철이다 보니 피부가 좀 더 건조해지면서 탄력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염려되신다고 하셔서요. 제가 저희 테라비코스 이 종으로 오늘 체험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사용하기 전후 비교를 위해서 사진을 한번 찍고 나중에 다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세럼에서 갈바닉 사용하시고 그리고 크림에서 갈바닉 사용하시고 하면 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펴 바르시고요. 이 갈바닉 기기인데요. 두 번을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파란색 모드와 빨간색 모드 두 가지가 있고요. 이 빨간색 모드를 제가 먼저 사용을 할 텐데 이 빨간색 모드는, 어, 엠씨에스 기능 전류가 흘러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부 깊이 있는 근육까지 다 자극을 해서 중력에 의해 처지는 피부를 탄력 있게 올려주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사용하실 때는 눈가는 너무 힘을 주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피부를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롤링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 올리면서 올라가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근육을 자극하는 근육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부위는 좀 깊게 들어가도 피부에 자극이 없습니다. 사선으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에서 위로 올려주시는 두 가지 방향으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빨간색 모드로 하실 때는 약간의 열감이 느껴지시거나 아니면은 전류가 흐르는 찌릿찌릿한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이것은 정상적인 기기에 의한 반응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사람의 피부는 먼저 각질층부터 해서 표피, 진피, 피하 지방, 그리고 제일 아래층에 근육이 있어요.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 피부가 안타깝게도 이십 대 중후반부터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탄력이 떨어지는 노화가 시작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는 먹는 걸로든 바르는 걸로든 피부에 영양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요. 바로 우리 이 테라비코스 제품이 고보습, 고영양이면서 미백과 탄력, 주름 개선까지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기능성 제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고영양, 고보습 제품을 이렇게 기기를 통해서 넣어주는데요. 빨간 모드로 이렇게 근육을 먼저 자극을 시켜주고 나서 나중에 파란색 모드로 피부 깊이 넣어주는 것까지 체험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되게 피부에 자극이 느껴지실까요?
네.
불편하지는 않으세요?
네.
보통 한 십오 분에서, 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를 사용해 주시면 탄력에 효과가 있다고 해요. 매일 사용하시면 그만큼 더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우리가 한 번씩 시술을 받을 때는 그 반응이 일시적으로 효과가 나타났다가 또 시술을 받아야 하지만 이 갈바닉 기기를 이용을 하시면 데일리로 홈 케어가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사선과 직선으로 방향을 바꿔주시면서 끌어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흡수가 되고 나면 파란색으로 모드를 바꿔서, 자, 이 모드는 이 좋은 영양의 화장품을 진피까지 쭉 밀어 넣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손으로 흡수를 시키게 되면 내 손이나 아니면 피부 겉면에 맴돌고 깊이 흡수 안 될 때가 많은데요. 이렇게 갈바닉으로 화장품을 밀어주게 되면 손으로 넣을 때보다 훨씬 깊이 진피까지 들어갑니다. 진피까지 화장품을 넣어줘야 되는 이유가 아까 노화가 시작이 되면서 진피에서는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히알루론산을 생성하는 기능을 하고 있는데 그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화장품으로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요즘에 이너 뷰티로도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저희 테라비코스 제품에 들어있는 콜라겐이나 히알루론산 기능을 이렇게 갈바닉을 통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겉도는 거 없이 진피까지 쑥쑥 집어넣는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음.
빨간 모드 할 때랑 느낌이 조금 다르실 건데 열감이 덜 느껴지실 겁니다.
음. 네.
예.
독특해졌다.
콧볼 쪽은 조금 더 힘을 주셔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고 나서 사용 전 찍었던 사진과 함께 비교를 해서 피부 변화를 보겠습니다.
음.
자, 이게 전이고요.
오,
전이고 이게 후입니다.
오, 올라갔다.
느껴지시죠? 여기 부위를 보시면 이렇게 사용을 하셔서 즉각적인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올라간 것 같아.
네.
이쪽하고 이쪽하고 보니까 이쪽이 올라간 것 같아.
음, 그렇네요. 네.
응.
볼까요?
얘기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자, 아까 요즘 환절기라서 수분감이 많이 부족하고 당긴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 왕패드 이 한 장에 히알루론산 삼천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갈바닉과 함께 사용하시면 피부 진피까지 충분하게 수분 보유하실 수 있게 기-, 어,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이 한 장을 이렇게 닦아내시는 걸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 놓으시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두시면 수분팩을 하시는 효과와 동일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